Yeah. No, no, no. 떨어져 날리는 저기 낙엽처럼 힘없이 쓰러져만 가. 내 사랑이 네 맘이 멀어져만 가. 널 잡을 수 없어. 더 잡을 수 없어. 난 더 붙들 수 없어. Yeah.
저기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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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저.
위태로워 보이는 낙엽은 우리를 보는 것 같아서
같아서 같아서 같아서.
손이 닿으면 단숨에라도 바스러질 것만 같아서
같아서 같아서 같아서.
그저 바라만 봤지. 가을의 바람과 같이 어느새 차가워진 말투와 표정. 관계는 시들어만 가는 게 보여. 가을 하늘처럼 공원 사이 예전과는 다른 모호한 차이. 오늘따라 훨씬 더 조용한 밤. 가지 위에 달린 낙엽 한 장. 부서진의 끝이란 게 보여. 말라가는 고엽 초연해진 마음속에 고요. 제발 떨어지지 말아줘. 떨어지지 말아줘. 바스라지는 고엽. 내 눈을 마주치는 너를 원해. 다시 나를 원하는 널 원해. Yeah. 제발 떨어지지 말아. 쓰러지려 하지 말아. Never never fall. 멀리 멀리 가지 마. Baby you go. 놓지 못하겠는 걸. Baby you go. 포기 못하겠는 걸. Yeah. 떨어지는 낙엽들처럼 이 사랑이 낙엽들처럼 Never never fall. 시들어가고 있어. Yeah. 모든 낙엽은 떨어지듯이
yeah.
영원할 듯하던 모든 건 멀어지듯이 너는 나의 다섯 번째 계절.
yeah.
널 보려 해도 볼 수 없잖아. 넌 아직 내겐 푸른색이야. 마음은 걷지 않아도 저절로 걸어지네. 미련이 빨래처럼 조각조각 널어지네. 불구한 추억들만 더러운 내 위에 덜어지네. 내가 지를 떨지 않아도 자꾸만 떨어지네. 그래 내 사랑은 오르기 위해 떨어지네. 가까이 있어도 나의 두 눈 멀어지네. 벌어지네. 이렇게 버려지네. 추억 속에서 난 또 어려지네. Never never fall. Yeah. Never never fall. Yeah. 내 눈을 마주치는 너를 원해. 다시 나를 원하는 널 원해. Yeah. 제발 떨어지지 말아. 쓰러지려 하지 말아. Never never fall. 멀리 멀리 가지 마. 왜 난 아직도 너를 포기 못해. 난 시들어진 추억을 붙잡고 욕심인 걸까. 지는 계절을 되돌리려 해.
돌리려 해. 타올라볼게 활활. 다 아름다웠지 우리의 길 위엔. 근데 시들어 버리고 낙엽은 눈물처럼 내리고 바람이 불고 다 멀어지네. All day 비가 쏟아지고 부서지네. 마지막 잎새까지 넌 마주치는 너를 원해. 다시 나를 원하는 널 원해. Yeah. 제발 떨어지지 말어. 쓰러지려 하지 말어. Never never fall. 멀리 멀리 가지 마. Baby you go. 놓지 못하겠는 걸. Baby you go. 포기 못하겠는 걸. Yeah. 떨어지는 낙엽들처럼 이 사랑이 낙엽들처럼 Never never fall. 시들어가고 있어. Yeah.
Never never fall. Never never fall.